다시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십이 장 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십이 장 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진리를 말하는 자는 의를 나타내어도 거짓 증인은 속이는 말을 하느니라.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니라. 악을 꾀하는 자의 마음에는 속임이 있고 화평을 의논하는 자에게는 희락이 있느니라. 의인에게는 어떤 재앙도 임하지 아니하려니와 악인에게는 앙화가 가득하리라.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하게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슬기로운 자는 지식을 감추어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미련한 것을 전파하느니라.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부림을 받느니라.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으로 번뇌하게 하나 선한 말은 그것을 즐겁게 하느니라. 의인은 그 이웃의 인도자가 되나 악인의 소행은 자신을 미혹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잡을 것도 사냥하지 아니하나니 사람의 부귀는 부지런한 것이니라. 공의로운 길에 생명이 있나니 그 길에는 사망이 없느니라. 아멘. 사람은 누구나 다양한 인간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아무리 혼자 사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일평생을 혼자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어, 성경은 사람이 인간관계로 살아가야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만드신 결과물이다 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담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다고 생각하셔서 돕는 배필을 지으시겠다고 결단하셨는데요. 이것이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인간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어야 하며 또 하나님은 다른 사람들과 지혜롭고 의로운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간관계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바로 화평을 추구하는 관계여야 합니다. 미국 미시간 대학교에서 연구를 위해 수집 축적한 전쟁 상관성 데이터 분석에 따르면 천팔백십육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인류가 전쟁으로부터 자유로웠던 해는 단 일 년도 없었다고 합니다. 약 이백 년 동안 해마다 어떤 곳에서는 전쟁이 있었다라는 말이죠. 즉, 인류가 살아온 역사는 분열과 전쟁의 역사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인류는 수많은 전쟁을 겪었고 오늘날에도 여러 나라에서 전쟁의 소식으로 듣는 이의 마음이 무거워지는 뉴스들이 끊임없이 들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다툼과 분쟁은 다른 나라들만의 문제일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오늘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직장에서도 날마다 벌어지는 일이 이런 전쟁과 다툼, 분열입니다. 태초의 사람이었던 아담과 하와 부부도 처음에는 하나님 안에서 화평을 유지하며 살다가 그들에게 선악과의 사건을 경험한 직후부터 이 부부의 관계는 서로를 탓하며 관계를 깨뜨리며 산 모습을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듯 인류는 화평을 잃어버린 채 인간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원하심을 전혀 이뤄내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삶에서 어떤 것이 화평을 깨뜨리는 주요 원인이 될까? 두 가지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첫째로는 바로 우리의 언어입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의 말씀은 화평을 위해서 진실한 말을 하고 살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언어에서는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거나 자신의 이득을 위해서 거짓 증언하지 말고 오직 진실을 말, 진실만을 말하는 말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해요. 재판장에서도 보면 증인은 배심원들과 판사 앞에서 진실만을 말할 것을 선언하죠. 하물며 하늘의 재판관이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거짓말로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화평도 깨뜨리는 일일 뿐만 아니라 그 거짓말로 인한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도 악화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의 정직하고 선한 말을 하고 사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모습은 어떤가요? 언어로 인한 범죄함이 참으로 많은 것 같습니다. 감정에 휘둘리는 언어, 본능대로 내뱉는 언어, 거짓말, 욕설, 저주하는 말 등등 상대방을 배려해서 하는 언어 생활보다는 십팔 절의 말씀처럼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우리의 태도가 여전히 존재한다는 것이죠. 야고보서 삼 장 팔 절의 말씀처럼 우리의 혀는 길들일 사람이 없고 악과 독이 가득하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고서 화평을 위해 우리의 입술을 제어하지 않는다면 입술로 인한 범죄를 참 많이 저지를 수밖에 없는 우리임을 우리는 늘 경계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언어 생활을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화평을 깨뜨리는 악의적인 언어, 거짓말은 우리의 인간관계를 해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혼도 어둠으로 들어가는 지름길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나에게서 좋은 언어가 나가지 못한다면 내게 들리는 소리도 결코 좋은 소리가 들릴 수 없습니다. 언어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지 않기를 위해 하나님의 도우심을 날마다 구하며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삶에서 화평을 깨뜨리는 주요 원인은 우리의 불의한 마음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악을 꾀하는 자의 마음에는 속임이 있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런데 마음에 속임과 악을 꾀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 마음은 반드시 우리의 삶에서 표현이 돼요.
사람의 마음에 있는 것은 무의식을 통해서도 나오고 입을 통해서도 나오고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도 표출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화평을 추구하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있는 불의한 마음, 악의적인 마음을 계속해서 뿌리치기 위한 몸부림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참 연약한 존재입니다. 선한 마음을 그대로 방치하다가는 불의한 마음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음을 인정하고 날마다 선한 마음을 하나님께 구해야만 합니다. 선한 마음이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그 어떤 상황에 흔들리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의 사람들이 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안에는 선한 마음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불의한 마음이 더 앞서고 계십니까? 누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이 말씀을 항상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인간관계에서의 화평을 위해 날마다 우리가 선한 마음을 품고 있지 않으면 우리의 악한 본성은 그대로 살아나게 돼요. 우리의 마음을 미혹할 것이고 악한 마음은 표출되어서 하나님 앞에서도 범죄하고 사람 앞에서도 범죄하고 악의 열매를 맺는 어리석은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 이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완악함과 연약함은 인정하고 선한 마음, 하나님 주신 마음을 받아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교만하고 이기적인 우리가 이전에는 할 수 없었던 화평의 일을 하나님께서 친히 하셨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막힌 담을 허셨고, 이뿐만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에 가로막혔던 이 화평에, 이 화평을 막는 이 벽을 허무시고 우리와 우리 안에 화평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우리가 화평의 왕이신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 안에 거할 때, 예수님의 뜻 안에 거할 때 우리는 사람들과의 화평을 유지할 수 있는 관계가 된다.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은 여전히 다툼과 분열과 전쟁으로 소란합니다. 이 소란함은 이 땅에 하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끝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믿고 구원함을 받고 하나님의 화평을 경험한 사람이며 참된 지혜를 따라가야 하는 사람으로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화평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언어에는 항상 지혜로운 말, 정직한 언어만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음욕과 불의에게 내어주지 않고 정의롭고 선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마음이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화평을 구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입술과 마음을 주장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도 하나님 주신 화평의 언어와 화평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로 예수 믿는 자로 살게 하시고 지금껏 믿음 생활을 하면서 우리의 옛 본성대로 살지 않도록 지키시고 도우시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나라에 갈 때까지, 하나님 앞에 다시 설 때까지 우리의 입술로나 우리의 마음으로 범죄하지 않고 하나님을 번민하게 만드는 삶을 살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마음에 좌정하여 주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은혜의 말, 진실된 말, 선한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한 주간의 삶을 시작하는 첫날입니다. 이번 한 주간에도 영적 승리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만 붙들며 은혜만 바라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